안녕하세요. 이임숙의 부모고민 상담소입니다. 네, 다섯 살 딸을 키우는 엄마의 고민이에요. 아, 아이가 짜증이 요즘 많이 심해졌고요. 어, 그래서 고민이 많아서 네, 저의 조언을 좀 듣고 싶다고 하셨는데요. 엄마도 많이 예민하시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런지 아이도 많이 예민한 편입니다. 근데 요즘 들어서 유독 엄마인 저에게만 아이가 짜증이 심해졌어요. 뭔가 불편해하거나 짜증낼 경우에 왜 뭐 때문에 그런지에 대해서 먼저 물어보고, 그리고 아이가 너무 심하게 짜증낼 경우에는 저도 같이 화를 내기도 했어요. 요새는 저도 같이 짜증내는 게 아이에게 안 좋은 영향이 될 것 같아서 최대한 짜증내지 않고 얘기하도록 전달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음부터는 짜증 안 내고 화 안 낸다고 약속은 하지만 그때뿐이고 계속 반복이 됩니다. 남편은 아이 말에 제가 너무 바로바로 반응을 해줘서 그런 것 같다고, 아이가 짜증을 내거나 뭔가 잘못된 행동을 할 경우에는 그때 얘기하지 말고 진정되면 얘기하라고 하고, 그리고 그때까지는 모른 척하라고 하는데, 어, 정말 이런 방법이 도움이 될지, 예, 제 조언을 들으면 힘이 좀 되실 것 같다라고, 예, 말씀을 해주셨네요. 어, 지금 어머니께서 대응하신 거를 조금 차근차근 분석을 해봤는데요. 어, 엄마도 예민하시니까 아이 감정 변화에 되게 빠르게 아마 반응을 하실 거는 같아요. 근데 보세요. 아이가 불편하거나 짜증낼 경우에, 예, 엄마가 제일 첫 번째로 하신 게 왜? 뭐 때문에 그런지 질문하셨어요. 자, 네, 요 단계가 필요는 하지만요. 이게 첫 단계가 아니에요. 대화라는 건 특히 짜증내는 아이에게 우리가 뭔가 대화를 해야 될 때는요. 그 대화에는 순서가 있습니다. 무조건 제일 순위는요. 짜증내는 아이의 마음을 충분히 깊이 공감해 주기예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 읽어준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막 짜증을 내요. 그래서 아유 뭔가 마음에 안 드는구나. 아이고 그렇게 속상했어. 그렇게 뭔가 불편했구나. 아이고 얼마나 불편했으면 너가 이렇게 짜증을 내겠니 하고 이렇게 안아주면서 다독다독 해주세요. 예, 많이 크게 울어도 괜찮아요. 만일에 많이 울면 많이 울면 그만 울어가 아니에요. 울지 마 이거 아닙니다. 어떻게 해요? 얼마나 속상했으면 이렇게 크게 울고 싶겠니? 실컷 울어. 엄마가 네 마음 다 알아줄 테니까 실컷 울어. 울고 나서 얘기하면 되니까 실컷 울어. 이렇게 먼저 말씀해 주시는 게 이게 제일 단계입니다. 그래서 우선 마음이 진정이 돼야 돼요. 왜냐하면 짜증나고 폭발하고 있는 아이는요, 이성적으로 내가 왜 그런지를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 그 마음, 그 감정을 충분히 알아주고 읽어주고 다독여주면 그게 이제 싹 해소가 되면서 진정이 돼요. 그때 이제 이 단계가 왜 뭐가 그렇게 불편했는지 엄마한테 말해줄 수 있겠어? 라고 이제 물어보시는데요. 자, 이유를 묻는 말, 왜도요. 그냥 왜 하면 아이들이 말 잘 안 해요. 왜냐면 우리가 혼낼 때 왜를 너무 많이 썼기 때문이에요. <laughs> 너 왜 그랬어? 이거 우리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엄마가 왜 하고 좋은 말로 말해도 아이는 왠지 모르게 긴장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살짝 바꾸어서 와, 너가 이렇게 속상했던 이유가 있을 텐데 이유 좀 말해줄 수 있어? 엄마한테 말해줄래?
엄마가 듣고 나면 충분히 너를 더 이해를 잘해줄 거야. 이렇게 이제 아이가 이유를 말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줘 보세요. 네, 이 단계가 되어야만 아이가 이제 차분차분 내가 이거 하려고 했는데 뭐 동생이 뭐 이걸 가져가서 아니면 엄마가 못하게 해서 내가 화가 났어요. 이거를 이제 정확하게 말로 표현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화나서 엄마가 못하게 해서 그렇잖아. 이것도 말한 것 같고요. 내가 이거 하려고 했는데 엄마가 못하게 해서 속상했어요 라고 말하는 것도 말이지만 뭐예요? 화나서 막 말하는 건요, 폭발한 거지 제대로 자기 마음을 표현한 거라고 보지 않습니다. 자기 마음을 내 마음은 이랬어요. 이런 이유로 이랬어요 라고 찬찬히 말을 하는 게 이제 훨씬 중요한 거죠. 자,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이제 어머니가 하도 속상하시니까 애가 너무 심해지면 같이 화를 내셨다 그랬잖아요. 자, 짜증내고 화내는 아이에게 우리가 더 크게 화를 냅니다. 그러면 당장은 아이가 무서워서 잠깐 멈춤이 일어날 수는 있지만 더 크게 화낸 엄마에 대해서 또 원망스럽고 또 그 자체가 상처가 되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이런 모습은 더 악순환되게 되어 있어요. 더 징징거림과 더 짜증과 이런 것들이 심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게다가 지금 어머니께서는 아이의 짜증에 대해서 지금 집안에서의 일, 이야기만 해줬는데요. 이렇게 이게 반복이 되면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가가지고 친구들에게 문제가 똑같이 발생하는 것 이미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우선 짜증내는 아이에게는요, 어머니께서는 사실은 딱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만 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단계는 충분히 마음 알아주고요. 그 다음에 뭐가 속상한지 한번 예, 물어봐 주고요. 그쵸? 그 다음에 삼 단계, 아이가 말한 문제를 뭐예요? 아, 이건 이제 우리 어떻게 하면 이걸 더 해결할 수 있을지 우리 의견을 한번 나-, 얘기를 해보자. 이런 방법이 좋을까? 저런 방법이 좋을까? 자, 근데 이제 다섯 살 아이에게는요, 아이가 요구하는 게 조금 이렇게 경계를 넘어선 걸 요구할 때도 있잖아요. 장난감 사면 안 되는데 사달라고 한다거나, 밥 다 먹고 아이스크림을 또 달라고 한다거나, 뭐 이렇게 낙서하면 안 되는데 벽에다가 낙서를 한다고 한다거나, 아이가 요구하는 게 사실은 타당하지 않은 경우가 더 많잖아요. 그럴 경우에 어, 너가 이거 그림은 그리고 싶지만 그림은 딱 정해진 공간에서만, 정해진 곳에다가만 그릴 수 있어. 우리 한번 고민을 얘기해보자. 벽에다가 안 돼. 아, 근데 종이를 벽에다가 크다랗게 붙여서, 이건 많이 하시잖아요. 그쵸? 이런 방법은 있어라고 하면서 뭐예요? 아이가 또 예, 새로 바뀐 방법을 수용하고 그걸 또 성공적으로 수행을 하면서, 아, 다른 방법도 있을 수 있구나. 엄마랑 이렇게 내가 속상했던 마음을 이야기를 나누면 엄마랑 새로운 방법을 의논해서 내 기분도 좋아지고 엄마도 되게 나 칭찬해주고, 이런 새로운, 예, 그야말로 윈윈하는 방법이잖아요. 윈윈하는 방법도 있구나를 아이가 본능적으로 이제 알아차리고 그런 문제 해결 방식이 아이 몸의 습관처럼 배일 수 있게 그렇게 좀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음, 자, 엄마의 짜증내는 모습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어요. 어, 엄마도 같이 막 짜증이 올라가죠. 왜냐면 이런 상황이 반복이 되면은 엄마가 평정심 유지가 당연히 힘드시죠. 자, 그런데 엄마가 다음부터 짜증 안 내고 화 안 낼게 약속해놓고 우리가 또 어기잖아요. 근데 제가 약속할 때도 언어를 조심해야 된다는 게 지키기 힘든 약속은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엄마가 미안해, 엄마가 오늘 너무 많이 화를 냈지, 엄마가 다시는 화 안 낼게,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네, 다시는 화 안 낸다라는 걸 지킬 수 있으세요? <laughs> 다만 이렇게 하시면 되죠. 엄마가 심하게 하는 건 미안해. 엄마가 앞으로도 혹시 너가 잘못하면 화를 낼 수는 있지만 화 적게 내고 엄마가 이렇게 조곤조곤 말로 설명하도록 엄마도 노력할게. 우리 같이 노력하자. 네, 이런 정도 대화가 더 적절해요. 아니고 다시는 화 안 낼게 했는데 냈잖아요. 그럼 이제 아이는 그 다음번에 잘못이 생겼을 때 자기 잘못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습니다. 엄마가 화 안 낸다고 해놓고 또 화냈잖아 하고 이제 또 다른 이 차적 문제에 마음이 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전혀 뭐 애 문제 행동도 예, 이렇게 고쳐주지 못했고 엄마가 이미 약속을 어겼기 때문에 엄마의 말에서도 권위가 뚝 떨어져 버리고 이렇게 자꾸 악순환 되거든요. 자, 이런 것도 간단한 팁이지만 꼭 한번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어머니께 제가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문제 상황이 계속 반복되니까 엄마가 너무 지치고 소진되시잖아요. 네, 이거에 대해서 사실은 엄마의 지치고 소진된 마음이 가장 좋은 치유법은요. 엄마가 쉬는 것도 좋은 치유법이긴 하지만요. 실제로 아이하고의 상호작용에서 성공 경험 하시는 게 진짜 치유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했던 육아 패턴에서 내가 나는 열심히 했지만 뭔가 좋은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 그러면 우리는 지치고 소진이 됩니다. 네, 그럴 때는요. 꼭 바람직한 방법 한 가지를 찾으시면요. 꼭 실행을 해보셔서 성공할 때까지 실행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성공 경험이 엄마에게도 너무너무 중요하니까요. 네, 그리고 이제, 어, 남편분께서 아이의 말이 엄마가 너무 빠르게, 어, 바로바로 반응을 보여서 그렇다고 했는데 이건 조금 의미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원래 아이의 반응은 아이의 모든 마음과 몸의 상태는 민감하게 알아차리고 빠르게 반응하는 게 원칙이에요. 그쵸? 근데 어떻게 반응했는가의 문제인 거죠. 반응한다가 문제가 아니고요. 빠르게 반응한다는 되게 좋은 건데요. 어떤 방식으로 반응하는가예요. 자, 무엇에 민감하게, 예, 아이의 신호를 민감하게 알아차리시고 빠르게 반응하는 거 맞습니다. 자, 근데 어떻게 반응해요? 아이의 마음에 공감해주는 반응이 제일 먼저예요. 그래서 아이고 뭔가 불편하구나. 아유 뭔가 속상했어. 아이고 이게 힘들었구나. 마음대로 안 되니까 화가 좀 났어. 네, 이거를 충분히, 예, 공감해주는 거. 이런 반응을 해야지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이러지 말라니까 이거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자, 이유를 질문하는 것도 자, 이유를 질문하는 톤에 따라 혼나는 느낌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너가 속상한 건 이유가 있을 텐데 너가 이걸 던진 건 이유가 있을 텐데 이유가 뭐야? 이유 좀 말해줄래? 네, 이렇게 찬찬히 이유를 물어보면은요. 진짜 대화. 다섯 살이면은요. 진짜 대화 가능하거든요. 저 다섯 살 아이들이랑 상담할 때 제가 얼마나 <laughs> 재밌는데요. 네.
어, 형이 미워 죽겠다고 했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형아가 자꾸 내 뺨을 빤대요, 여기를. 근데 그게 왜 싫으니까 형한테 물어보니까 뽀뽀한 거래요. 근데 자기는 여기다가 이렇게 하는 거 너무너무 싫대요. 그러면 잠깐만, 형아가 싫은 거야? 요거 하는 게 싫은 거야? 요거 하는 게 싫대요. 아, 형아가 싫은 건 아닌데 요거 하는 게 싫구나? 그럼 형아가 어, 다르게 하면 괜찮아? 어, 머리 쓰담쓰담하면 괜찮니? 아니면 너 이렇게 손 한번 잡아주는 건 괜찮니? 네, 이렇게 해서 좋은 방법 찾아가거든요. 근데 그 다섯 살 아이들이요, 질문만 제대로 하면은 얼마나 얘기를 잘하는지 모릅니다. 제가 경험하는 이, 이 아이들의 진짜 마음, 정말 보석같이 빛나고 너무 예쁘고 순진하고, 예, 이런 모습들을 어머니께서도 꼭 찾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 고민 상담 도움 되셨으면, 네, 구독하기, 좋아요, 네, 알람 설정도 해놓으시면은요, 제가 또 좋은 영상 만들어서, 예, 전해드릴게요. 네, 오늘도 우리 아이랑 재미있고 의미 있는 시간 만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